가자. 근데 날씨가 좀 흐려졌다.
오히려 좋아.
1번 타지마.
절대 타지 마.
2번 절대 살찌지 마.
절대
3번
1번과 2번을 반드시.
인정해 안 해? 인정해 안 해? 인정해 안 해?
조용. 님들 기다리고 있어.
우리가 갈게.
굉장히 잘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닌가?
뭐가? 잘 잡은 거?
어허.
아니라고 할 건 없지 않나요?
<laughs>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돼.
근데 나이 많으신 팬들이 있다. 야, 저렇게 물 뿌려주는 거야?
내 앞에밖에 안 해주는데?
그래도 야.
뒤에도 해줘. 야, 씨, 생각보다 긴데?
그니까. 야, 저 뒤까지 있네.
근데 앨범만 하면 하나, 둘, 셋.
안 구겨지겠지? 이거 살리고 싶은데. 소감이 어떠시죠?
힘듭니다.
근데 정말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그렇긴 하죠. 저희는 큰 일을 하고
<laughs> 도매상 아닙니다.
<laughs>
아, 근데 종류도 많고 좋다. 아니, 이게 포스터 나눠주는 게 낭만인데.
그 많은 사람이 다 살 수 있단 말이야?
그니까.
진짜 말 안 돼.
진짜 말 안 돼.
그 숙소가 이렇게 가깝단 말이야? 말 안 돼. 제이덕 포스터는 방 뺄 때 까야겠다. 아니? 방 빼고 방 들어갈 때. 무슨 말인지 알지?
아, 뭔지 알죠? 얼굴에서 윤기나.
그러니까.
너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냐?
저요?
어.
실제로 피곤하니까요.
쉣. 아, 다이어트 한다 했잖아.
다이어트가 아니라 입원을 지키는 겁니다.
와, 진짜. <laughs> 이렇게 보니까 진짜 레전드다. 짐벌을 두고 와가지고 카메라로 찍어야겠다.
아, 카메라 두고 왔어?
어차피 검사할 때 걸릴 것 같아가지고.
아, 바로 한 바퀴 돌려보고 싶다. 근데 너무 눈치 보여. 미친 거 아니냐고.
미친 거 아니야? 아, 영상 소스가 너무 없어서 큰일이네.
영상 소스?
나 10만 원, <laughs> 나 10만 원 받으면은 이번에 일본에 써야지 할 생각 하고 있었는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와. 아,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올해 날이다.
아, 진짜 최고였다. 굿즈 사면서 일로부터 좀 해방되면서 그런 굿즈 시스템에 감탄하면서.
와, 근데 진짜 그 긴 줄이 다 사는 건 레전드긴 하다.
그니까 진짜 레전드다.
내일 걸 비축해놓은 상태에서 오늘 그만큼을 수용했다는 게 말이 안 돼, 진짜로.
심지어 온라인 판매를 두 번이나 했어.
<laughs> 그리고 입장도 왜 이렇게 빨라?
그니까.
아, 진짜 맨 처음에 진짜 그 연출이 그거 봤지? 드럼이랑 드럼 위치랑 그 뒤에 스크린에 드럼 위치랑 똑같아가지고 진짜 나온 줄 알았는데 속은 거임.
어, 어. 나도 근데 뭔가 라이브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어, 그니까.
가성비 식당을 찾아보자.
음. 일본 한솥 가야지.
3대 일본 한 내일 새끼 체육관 걸로?
음. 나 진짜 아까 근데 콘서트 보는데 일본 여행 3, 4일 차인 줄 알았어, 진짜. <laughs> 너무 길었어. 진짜로. 아, 이거 오늘 하루째지.
우리 지금 만난 지 <laughs> 24시간도 안 돼. 24시간 좀 넘었다.
아, 이제 24시간 좀
진짜 레전드네.
힘들어요.
아,
아, 진짜 근데 공연 진짜 말이 안 됐다.
너무 완벽했어.
아, 근데 진짜 눈물이 그렁그렁 맺히더라, 진짜로.
아, 진짜. 아,
115만 할 때 나왔었고, 맨 처음 할 때 맨 처음 It's time to rejoice 하면서 그 실루엣 딱 비칠 때 레전드였고요.
아닌더 때. 아, 아,
아, 진짜로 연출 말 안 됨, 진짜. 딱 아나키 끝나고 탁 하면서 빨간불 나오고.
아, 진짜. 와, 나 진짜 근데, 아,
<laughs> 진짜 말 안 돼.
진짜 말 안 돼, 이거.
어, 어, 아.
아. 아니, 다들 키가 작은데 어떻게 그렇게 멋있게 나오지?
그니까, 아, 한두 곡만 더 해주지. 아, 너무 아쉽네. 지금이 마지막 곡이에요. 에, 맞아, 맞아. <laughs> 아니야. 이러니까, 나도 똑같아. <laughs> 아유.
이번에 애니메이션에 OST 하는 거.
아, 야, 근데 그거 지리더라.
그러니까 어떻게 멜로디를 그렇게 생각하지?
아, 진짜 그것도 듣는데 소름 쭉 돋아가지고 그거.
아, 하이라이트 때 진짜.
마지막 고음 진짜.
히게단 공연 왔다. 야, 실리카겔 갔냐 오늘? 당첨된 거니?
누가?
홍기가 히게 이제.
아, 뭔 시리카게 막 시리카 개가 아니라 시리카.
아, 근데 진짜 불쌍해 이제. 이 감동을 못 느끼는 게 <laughs> 진짜 너무 안타까워.
아, 진짜. 아니, 보면 알아. <laughs> 진짜 말이 안 돼.
이 진짜 이 히비키를 못 느끼는 게 너무 불쌍해 진짜.
아, 진짜 말이 안 됨, 이거. 진짜 봐야 돼. 진짜 반드시 봐야 돼, 진짜로.
진짜 인생 절반 진짜 손해보네.
더 말려야 돼. 이게 있는데 안 가져간다고?
비 온다.
너 것도 챙겨.
이건 뭐야? 처음 보는 CD인데? What's going on?
근데 여긴 블루레이는 없네?
Rejoice 그런 것 같아. Rejoice 얼마임? 우리가 비싸게 샀나 거기.
똑같네.
150이야 150. 아 115요.
어렵다.
이게 양쪽으로 같이 쳐야 돼?
빨간색이 양쪽으로 붙여야 돼.
오, perfect 아니야?
좋다. 아쉬웠어.
히게단 노래 없나?
서브타이틀이다.
어? 아니야, 좀 더 해볼까? 아, 이것도 하고 다른 것도 해.
마지막 곡이야.
어? 야, 9초 남았어, 빨리! 아니야, 뒤로 가게 안 돼?
아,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냥 가수 검색해서 히게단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야, 107개?
미쳤다. 와, 역시 다 있어, 다 있어.
다이스케! 뭐야 저건 중간중간에.
이거?
아, 원맨 투어도 있어. 야.
<laughs> 라이브 버전도 있단 말이야?
야. <laughs>
틀어주는 거 아니에요, 저거는?
어? Get Back to 진생이 있단 말이야?
다 있음.
와.
미쳤다.
Sweet Tweet, 야.
미쳤다. 다 있다.
B-Side Blues, Fireground, Finder.
다 있음.
와.
진짜 다 있네.
근데 뭐야?
<laughs> 할 게 너무 많아.
너무 많아서.
어?
감사합니다. 야, 칼로리도 나온다.
칼로리?
어, 오, 뭐야. 와, 레전드. 와, 뭐야? 레기?
이렇게 나오네.
그러니까. 야, 이거 있네. Editorial 풀세트로. 야, 2만원밖에 안 해.
당신 손해본 거야.
야, 이거 다 있는 거잖아.
응.
라고 하면 안 되겠죠? 포스터 받았으니까.
근데 이거밖에 없어?
이거 나 샀던 거다.
그러니까.
근데 이게 빈 케이스야. 이거 가져가면은 CD를 따로 빼서 보관해 놓고 있어.
어? 어. 아, 빈 케이스라고?
응. 이거 가져가자. <laughs>
되겠냐고.
Pretender EP를 살까 이거 살까 하다가 그냥 이거 샀어.
응. 아, 두 개밖에 두.
근데 어차피 사실 다 사긴 해야 돼, 인정?
인정. 이것도 사?
뒤에 뭐 있는데? 근데 너 이거 앨범 좋아하잖아. 너 맨날 애플뮤직 들어가면 너 이걸 듣고 있는 친구 있던데.
그치. 어, 인정이긴 함. <laughs> 그럼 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레전드인데? 야. 아니 이거 다 있어. 어? <laughs> 아 치워. <laughs> 버즈 있는데?
어? 그 버즈가 아니에요. 민경훈 씨 안녕하세요.
인경도 아니야 그냥.
<laughs>
<laughs> Hello hello. <laughs>
우주구시 미도리로 시야세.
딴딴.
치즈 보글보글 보이십니까? 없죠.
우와야. 선수 입장. 너 근데 진짜 선수 같아. 뒤에 그거 매달고 있으니까. 드디어?
응.
야, 3600? Mixed Nuts?
응.
아니네, Man in the Mirror네. 6,000원.
아쉬운데. 6,000원?
파이어그라운드가 이거구나. 스바유랑 어쿠스틱 버전. 이게 뭐지?
맞네.
야, 이게 진짜 너무 열받는데?
그러니까 벌써 있단 말이야, 근데?
아니 듣지도 않고 판 거야? 콘서트 응모하려고 샀다 팔았네.
아.
안 사줄 수 있으니까. 7,500원이야. 근데 악보네?
자, 내용도 찍어. 쌀먹해, 나중에.
쌀먹게 쌀먹게 쌀먹게.
다 찍어. 형들.
이게 너가 사고 싶단 거야? 6,600원밖에. 아, N이구나.
이것도 라이브 앨범이잖아.
야, 이것도 있다.
뭐임?
도도관.
아. 너가 산 게 이거잖아.
아, 와, 근본 얼마야?
와, 와, 호시.
뭐지?
이것도 33,000이겠지.
법에 저촉됨을 알려드립니다.
과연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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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됐어!
다 됐어?